안녕하십니까. 공유주방에 대해서 말씀드릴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인증심사본부 기술관리팀 김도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공유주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공유주방의 개념, 유형별 운영 현황, 위생관리사항, 그리고 영업 등록과 신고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주방은 한 장소에 주방을 전체 또는 일부 공유해서 복수의 사업자가 시간차 또는 동시간대에 사용하는 주방을 말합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자동차 렌트 사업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동차를 렌트하려면 여러 사람이 한 자동차를 이용하기 위해서 사용일자와 시간을 달리하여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공유주방 또한 운영자가 주방 설비가 구비된 공간을 대여해주면 이용자들은 그 공간 내에서 사용일자 또는 시간을 나누어서 식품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방의 시설 기준만 충족을 한다면 한 장소에서 식품 접객업, 직접 판매 제조 가공업, 식품 제조 가공업 등의 영업이 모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공유주방을 설치, 운영할 경우 운영자와 이용자 모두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공유주방 운영자는 한정된 공간의 활용을 통해서 다수의 이용자로부터 임대비용을 받기 때문에 공간 대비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익적으로는 공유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효과까지 가지고 옵니다. 또한 공유주방 산업의 다양성을 확보할 수 있고 외식 산업의 경쟁력까지 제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의 경우에는 임대료, 인테리어, 식기, 집기 등 운영자가 이미 준비해 놓은 상태로 인해 창업 비용이 감소를 하고 행정 절차의 생략과 운영자의 여러 지원으로 인해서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또 다양한 카테고리의 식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변화하는 시장 흐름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창업 실패 시에 받는 리스크까지 감소합니다. 공유주방으로 가져올 수 있는 기대효과가 있는 반면에 공유주방을 운영하면서 어떤 문제점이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공유주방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무엇이고 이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주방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크게 법적 요인과 교차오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법적 요인을 먼저 살펴보면 식품위생법은 원래 식품안전사고원인 규명 및 방지를 위해서 일 주방 일 사업자 원칙을 두고 있습니다. 이 점이 하나의 주방의 복수의 영업자가 신고 영업을 하는 공유주방과 상충을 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규제 샌드박스를 통한 특례 사업으로 한 장소 내에 복수의 영업자가 신고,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했고 이천십구 년 유월 고속도로 휴게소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시범사업을 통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에는 식품위생법과 하위 법령을 개정, 시행을 해서 공유주방 제도가 법적으로 허용될 예정입니다.
공유주방의 두 번째 문제점은 교차오염입니다. 공유주방의 경우 물리적으로 제한된 공간에서 여러 업체가 시설을 함께 사용함에 따라 종사자 동선, 식재료 보관 등으로 인해서 교차오염이 발생 가능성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유주방 한 장소에는 한 명 이상의 위생관리 책임자를 두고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도록 했습니다. 위생관리 책임자는 공유주방 운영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주방 내 개인, 식품, 환경에 대한 위생관리, 운영 서류, 법적 서류 등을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위생관리 책임자 선임과 공유주방 운영 가이드라인을 통해 공유주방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교차오염 및 식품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는 구축을 해놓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공유주방의 세 가지 유형에 따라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유주방은 크게 시간차, 오픈형, 복합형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차는 주간, 야간 또는 일정 시간을 나누어서 다수의 이용자가 한 장소에 주방을 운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오픈형은 동시간대에 다수의 이용자가 일부 또는 전체의 조리 공간을 공유를 해서 주방을 운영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복합형은 앞서 말씀드렸던 시간차와 오픈형의 운영 특징을 모두 갖는 주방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각 유형 주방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차 공유 주방의 예시로 이용자가 두 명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오전에는 핫바, 핫도그, 돈가스를 판매를 하고 오후에는 다른 이용자가 와서 커피, 주류를 판매를 합니다. 이 사이에는 주방의 위생점검 사항, 기타 전달 사항 등을 다음 이용자에게 전달하기 위한 인수인계 일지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시간차 공유 주방의 장점으로는 협소한 공간의 활용이 가능하고 시간에 따라 유동인구가 바뀌는 외식 시장의 특성을 효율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차를 두고 이용하는 특성상 오픈형과 복합형에 비해 이용자 수의 한계가 존재하고 인수인계 관리 미흡 시 이용자 간의 혼란과 교차오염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픈형 공유주방입니다. 오픈형 공유주방은 동시간대 전처리실, 조리실, 조리 설비 등을 공유를 해서 사용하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오픈형 주방의 장점은 시차 운영이 없기 때문에 시간차 주방에 비해 다수의 이용자가 들어와 주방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공간에 다수의 사업자가 이용하는 특성상 조리 종사자 간의 동선 관리에 대한 어려움이 존재할 수 있고 식재료 구분 관리에 대한 어려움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조리대, 조리도구, 손잡이 등 교차오염이 일어날 수 있는 지점들을 공용으로 사용하게 되므로 교차오염 발생 가능성이 높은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인 복합형 공유주방입니다. 시간차와 오픈형의 특징을 모두 갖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위 그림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조리대 일, 이, 삼을 이용자 A, C, F가 동시간대에 사용하는 오픈형 형태를 보이면서도 각각의 조리대에서도 시간차에 따라 이용자가 달라지는 시간형 형태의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합형 주방의 특징으로는 시간차 오픈형에 비해 다수의 이용자가 주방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차 오픈형의 복합적인 운영 형태이기 때문에 식재료, 설비, 개인위생까지 관리해야 하는 범위가 운영자, 이용자 모두 확대됩니다. 인수인계 및 공동사용 공간, 시설 등에서의 교차오염 발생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른 형태의 주방보다 교차오염 발생을 줄이기 위한 관리가 더욱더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공유주방 영업등록과 신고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주방 운영자는 공유주방 설치 운영할 곳의 사전 확인을 통해 건축물 대장 용도, 국토이용계획원, 오수정화조 용량 혹은 하수도 시설 등이 적합한지 확인을 하고 공유주방 시설을 갖추고 기기 설비를 설치를 합니다. 모든 설비가 완료가 되고 소관 부처에 영업 등록을 하여 신청을 하면 현장 실사와 시설 점검을 통해 승인이 완료되면 이용자를 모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용자는 어떤 제품을 생산할 것인지에 대한 공정도를 작성하고 생산 유형과 품목을 결정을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공유주방 운영자와 사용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공유주방 계약서와 식품을 영업하려는 형태로 영업신고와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운영자는 영업등록 신청서, 위생교육 이수증, 위생관리 책임자 선임신고서, 책임보험 가입 증명 서류 등이 필요하고 이용자는 기존에 영업신고하려는 서류와 함께 사용하는 시설의 장소, 시간 등이 기재된 공유주방 이용계약 서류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공유주방 운영 시에 관리해야 할 사항인 공통위생, 교차오염, 운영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위생관리 중 개인위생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인의 건강관리입니다. 일단 조리를 하는 데 있어서 참여할 수 없는 질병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보통 이 때문에 건강진단서를 발급받아서 보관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아이에이알씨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감염병, 결핵 환자, 피부병 및 화농성 질환자, 장티푸스, 폐결핵, 전염성 피부질환 등이 있다면 조리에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위생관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손 씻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조리장에 들어가기 전에 손 씻기를 의무화해야 하며 이 때문에 항상 조리장 입구에는 개수대, 즉 손을 씻을 수 있는 시설이 있어야만 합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손 세척제는 물비누나 거품비누를 의미를 합니다. 또 손소독제, 손건조기가 있어야 하는데 만약 손건조기가 없다면 페이퍼 타올로 대체를 해서 구비하셔도 무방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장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의장 내 탈의함 구비 후 위생복과 일반복을 구분 관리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교차오염 방지 때문입니다. 외부에 오염물질이 있을 수 있는 상태의 외출복을 위생복과 같이 보관했을 때 그 지점에서 교차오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사진과 같은 구분 방식이 아니더라도 위생복과 일반복은 필히 구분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개인위생관리에 대해 부적절 사례를 사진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위생모, 위생복, 위생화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머리카락은 생각보다 혼입이 매우 쉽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최대한 안 보일 정도로 위생모를 착용을 해야 하며 위생복, 위생화 또한 상시 청결 관리가 유지된 상태에서 반드시 착용하고 조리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진은 조리장 외 이동입니다. 위생복을 입은 상태에서 바깥 출입을 하면 외부의 오염물질로 인해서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으니 부득이하게 바깥 출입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손을 깨끗이 소독하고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일련의 위생과정을 거쳐 조리장으로 다시 들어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진은 손을 씻어야 하는 개수대가 완전하게 세팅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손을 씻는 곳에는 앞에서 언급했었던 것처럼 반드시 물비누와 거품비누 같이 손세척제, 그리고 손소독제, 손건조기가 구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사진은 위생화와 일반화가 구분 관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외출복과 위생복의 구분 관리와 같이 신발 또한 교차오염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발장을 따로 두어서 구분 관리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식재료 관리입니다. 식재료는 항상 보관 시에 용도별로 깔끔하게 구분 보관하는 것이 중요하며 사용 후 보관하고 있는 식재료는 밀봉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표시사항 관리를 해야 합니다. 소분한 식재료에 대해서 제품명은 무엇인지, 입고일자는 언제인지, 유통기한은 또 언제까지인지, 보관은 어디서 할 것인지, 담당 관리자가 누구인지까지 식재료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적합 식재료까지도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반품이 필요한 부적합 식재료가 조리에 사용할 식재료와 혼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식별 표시를 필히 해주어야 하고 반품을 위한 지정된 장소에 보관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적절 사례에 대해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과 같이 식재료는 노출된 상태로 보관하지 않고 덮개를 사용해서 밀폐 보관을 해야 하며 표시까지 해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사진은 부패 변질된 원료인데 사진과 같이 되게끔 하지 않기 위해서 온도, 밀폐, 그리고 유통기한 관리와 같이 상시적으로 식재료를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사진은 표시사항이 제대로 관리되고 있지 않은 사진입니다. 소스통에는 머스타드 소스가 소분되어져 있었지만 케첩으로 적혀져 있었고 뿐만 아니라 유통기한, 소분일자와 같이 나머지 부분에 대한 내용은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공간이 협소해서 식품을 두기에 적합하지 않은 장소인 주차장이나 지하실과 같은 곳에 식품을 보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지가 많고 위생적으로 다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식품의 품질 그리고 위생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시설 설비 관리입니다. 바닥에 손상으로 인한 갈라진 틈새가 있다면 그 사이로 곰팡이와 이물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발견된다면 보수를 위해서 관리자에게 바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관리자는 바로 조치를 취해줘야 됩니다. 또 주방 내 바닥 재질은 물을 막아서 견딜 수 있는 내수성 재질의 바닥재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천장 관리도 마찬가지로 구멍이 있으면 실리콘과 같은 것으로 바로 막아주어야 하며 점검구는 상시 밀폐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이는 낙하이물이나 해충의 유입이 발생하지 않도록 방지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환풍기와 같이 환기시설은 눈길이 잘 가지 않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청소를 매일까지는 진행을 하지 않더라도 청소 주기를 정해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 방충망 설치를 통해서 외부에 오염물질이나 해충이 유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부적절 사례에 대해서 사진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문이 파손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밀폐관리뿐만 아니라 발 부상과 같은 안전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관리자들은 보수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사진은 바닥이 뜯겨져 파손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 파손된 공간에서 곰팡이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타일 보수를 즉각 진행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사진은 환풍기 청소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사진입니다. 이로 인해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환풍기가 많이 오염된 상태이며 이는 조리장 내 위생 환경이 안 좋아지고 이물까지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청소를 진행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기시설처럼 배수구까지도 청소 주기를 정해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처럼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비위생적인 문제와 더불어서 역류의 문제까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통위생 관리에 이어서 교차오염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차오염은 오염되지 않은 식재료나 음식이 오염된 식재료, 기구, 종사자의 접촉으로 인해서 미생물이 혼입되어 오염되는 것을 말합니다. 교차오염이 가능한 상황은 조리 종사자가 조리장 입실 전 손을 씻지 않고 작업을 할 경우, 종류가 다른 식재료를 취급할 때 손을 씻지 않은 경우 등 조리 종사자의 손에 의해서 교차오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차오염이 가능한 사항은 식재료 종류, 상태 구분 없이 조리도구를 함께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조리도구로 인해서 식재료의 교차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조리된 음식과 식재료를 함께 보관하는 경우 식재료에서 조리된 음식으로 교차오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리장 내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교차오염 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교차오염 관리 방안입니다. 조리 중 종사자의 손에 의해 교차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손을 자주 씻어야 합니다. 손을 씻어야 하는 상황으로는 작업 시작 전, 취급하는 식재료가 바뀔 시, 그리고 생선, 날고기 등을 만지고 난 후, 화장실을 다녀온 후 등으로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서 교차오염 발생 위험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방에서 채소, 육류, 어류 등 다양한 식재료를 취급하는 특성상 사용하는 칼, 도마 등의 색깔을 달리하여 구분 사용을 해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한 도마나 칼을 사용할 경우 채소, 육류, 어류, 가금류 순으로 손질을 해야 하며 이때 식재료가 바뀔 시마다 칼, 도마 등 조리도구 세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순서를 두는 이유는 균의 위험도 때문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마지막 가금류의 경우에는 살모넬라 균의 오염이 빈번하게 발생할 뿐만 아니라 설사, 구토, 장염, 발열 등의 증상을 지니는 식중독을 쉽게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구하므로 마지막 순서에 작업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세척 소독 관리입니다. 기구 등 표면 위에 있는 식품 및 먼지 등이 막을 형성하고 있는 경우 소독제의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물과 세척제를 사용을 해서 막을 제거한 뒤 칼, 도마, 식기는 용도에 맞는 기구 등의 살균 소독제를 구입하여 용법, 용량에 맞게 사용을 하고 행주 또는 식기는 끓는 물에 소독을 해야 합니다. 세척 소독 후 주방 물기를 제거하는 관리를 통해 청결한 주방을 유지를 해서 교차오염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보관관리입니다. 조리 후 익힌 음식과 익히지 않은 음식에 대해서 구분 보관이 필요합니다. 구분 보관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익히지 않은 음식의 세균들이 익힌 음식으로 옮겨간 후 번식하게 되어 식중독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장고 내 식재료 보관 시 상단에는 익힌 음식, 채소 가공품을 보관하고 하단에는 날음식, 생선 육류를 구분을 보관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식재료를 창고 등 상온 보관 시 바닥과 벽면에서 일정 거리를 띄어서 보관하는 이격 관리를 통해 교차오염을 방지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공유주방 운영 시 관리해야 할 위생관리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생교육일지는 월 일 회 이상 이용자를 대상으로 식품위생에 관련된 교육을 실시하고 참석자 서명, 교육 내용, 사진 등을 첨부를 해서 작성해야 하는 서류입니다. 일일 위생관리일지는 개인, 식품, 환경위생 사항에 대해 점검하는 일일 체크리스트를 말합니다. 식재료 검수일지는 식재료 입고 시에 식재료명, 유통기한, 외관 상태, 타코미터와 같은 온도 기록을 작성하여 기록하는 서류로 이용자마다 작성해 주셔야 하는 서류입니다. 냉장, 냉동고 온도 일지는 식재료 및 조리식품 보관 시 온도 이탈로 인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냉장, 냉동고 온도를 체크하는 서류입니다. 출고일지는 제품 출고 기록을 남기기 위해 필요한 서류이며, 인수인계 일지는 시간차 운영 주방에서 작성하는 일지로 앞 전 이용자가 다음 이용자에게 개인, 식품, 위생사항, 외부 지정 및 별도 전달 사항 등을 전달하기 위해 작성하는 서류입니다. 공유주방 장소에서 물탱크를 사용한다면 육 개월에 한 번 물탱크 청소 여부 확인 서류를 보관을 해야 합니다. 조리 시 유지를 사용할 경우 상가 페이퍼를 이용하여 사용 중인 유지에 대한 상가 관리 측정 후 기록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공유주방 내 방충, 방서 관리를 위해서 설치한 바퀴, 지트랩, 포충 등에 관한 점검 결과, 조치사항 등에 대한 기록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또는 식품 제조 가공업의 경우 식품 유형에 따라 자가 품질 검사를 실시하여 검사 결과를 보관을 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서류에 대한 예시입니다. 일일 위생관리 일지, 개인, 식품, 환경위생관리에 관한 항목을 적부 판정으로 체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식재료 검수일지는 식재료 검수 사항이 적혀 있고 식품 사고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기 위한 서류이니 반드시 이용자별 작성이 필요합니다. 인수인계서는 시간차 공유주방에서 필요한 서류입니다. 보여드린 서류는 참고용 예시로서 자사 양식 상황에 맞춰서 작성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공유주방 운영자 및 이용자 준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주방 운영자는 공유주방 한 장소에 한 명 이상의 위생관리 책임자를 선임하여 운영, 관리, 감독을 해야 합니다. 사용자별 출입자 명단을 기록, 관리해야 하고 방충, 방서, 환기시설 등을 설치하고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한 식재료 보관을 위해 냉장, 냉동 보관시설을 설치를 하고 온도 유지 관리를 해야 하며 공유주방 사용자의 시설계 보수 요청 시 협조를 해야 합니다.
교차오염 방지를 위한 조리대, 조리도구 등 구분 설치 제공을 하고 전처리 시설과 조리 가공 시설을 분리를 해야 합니다. 기계 기구류 일 일 일 회 이상 점검을 하고 기록 관리해야 하며 정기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를 해야 합니다. 공유주방 이용자는 운영자 및 위생관리 책임자의 요구사항을 적극 수용하고 소비자 클레임 등이 제기된 경우 운영자에게 보고를 해야 합니다. 주방 내에 정해진 출입자 이외에 외부인의 출입을 제한을 해야 하고 건강 진단을 받는 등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식재료 등의 이용자별 구분 보관, 사용 및 식품별 온도 관리가 또 필요합니다. 시간차 운영의 경우 인수인계서 작성을 통해 교차오염 방지를 위한 위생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조리 후에는 조리대, 조리도구, 전처리 시설 등 세척 소독 관리를 통해서 주방을 청결하게 관리해야 하며 시설 개보수 및 식품의 보관시설 확대가 필요한 경우 운영자에게 시정 요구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이용자는 위생복, 위생모, 위생화, 마스크까지 착용을 해서 조리장 내 교차오염을 줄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유주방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유주방 전망을 살펴보고 이에 따른 결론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와 더불어서 일반 외식 소비 트렌드의 변화, 소비자 라이프스타일 변화로 인해서 배달 인프라가 확장되고 있고 배달 시장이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유주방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는 배달 시장에 쉽게 진입할 수 있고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유주방에 대한 전망이 매우 밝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공유주방 시장은 짧은 시간 내에 빠른 성장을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러한 공유주방 시장의 성장으로 인해 추후에는 공유경제 육성이 이루어질 것이며 이에 따라 정부가 적극적인 제도적 지원을 통해서 벤처 투자가 활성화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따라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앞서 언급했던 종합적인 요인들로 인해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에도 공유주방 시장의 전망이 매우 기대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교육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도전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